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티비입니다. 오늘은 GPT가 암을 고친다, 천 퍼센트 급등할 AI 바이오 주식 TOP five RXRX와 루닛을 포함해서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AI와 바이오가 결합한 마켓의 규모가 오조에서 육십조까지 열두 배 이상 성장한다라는 시장 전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 AI 인공지능 기능을 활용하여 열 배 이상 성장할 수 있는 AI 바이오 주식 탑 파이브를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기업은 Recursion Pharmaceutical이라는 기업입니다. 오 점 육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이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해서 유전자 편집 기술, 그리고 분자 구조 분석, 컴퓨팅 파워를 사용한 신약 개발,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희귀 질환용 어 이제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암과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삼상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거 강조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기존 의약회사 대비해서 두 배 이상 빠르고 세 배 이상 비용이 절감되는 고성능의 AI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 주목할 만한 점이겠습니다. 대표적인 투자사로서는 엔비디아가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뱅크도 투자하고 있고 블랙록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는 아주 유망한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수급적인 면에서도 기관이 굉장히 많이 늘려가고 있다는 것을 파악이 됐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까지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주식의 가격이 폭등하는 시간이 오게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적어도 팔 달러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거는 이제 세 번의 대량 매수가 들어왔었고 지금 계속해서 순매수, 순매수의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장기적으로도 열 배를 볼 수 있는 AI 바이오 주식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Tempus 에이아이입니다. 현재 육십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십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AI 기반의 생성형 AI 기반의 의료 데이터 분석 그리고 암 진단에 관련된 기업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십만 개 이상, 사백만 개소 이상의 환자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천 개 이상의 기관들과 협력하고 있다라는 거, 막대한 메디컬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 AI 모델을 통해서 환자를 빠르게 진료하고 또 병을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유망한 데이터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일단은 폭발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께 역대 사상 최고의 기관 매수세가 있었다. 이 점 오조 이상을 기관이 가지고 있다는 거, 기관 수급적인 면에서 굉장히 유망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소프트뱅크, 뱅가드 같은 기업들, 구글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는 아주 유망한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순매도가 굉장히 대량 매도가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좀 눌릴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매수가 오고 있다. 좀 매수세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그리고 횡보할 수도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AI 진단 바이오 기업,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한국 기업인데요. 루닛입니다. 사만 구천 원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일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계속해서 주식 가격 올라가고 있고 global investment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글로벌적인 투자를 받았고요. 뭐 소프트뱅크 이런 쪽에서도 투자를 받았고 스타트업으로서도 이제 굉장히 많은 투자를 받았고 외국인 투자자도 바, 많다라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이비엠 같은 기업들도 이제 이 기업의 기기를 선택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백 퍼센트 이상 연간 성장률을 달성을 하고 있다라는 게 주목할 만한 점이고, 카이스트 출신의 공학자들이 이제 설립한 기업으로서 AI 기술 인력이 굉장히 많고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도 많다. 그래서 세계 최고 수준의 AI 기술을 가지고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루닛이었는데 이천이십칠 년도 때는 루닛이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버드 이런 쪽에서 굉장히 지금 어, 뛰어난 실력을 갖춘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회사이며, 그다음에 암 진단 솔루션, 에이아이를 통해서 암을 진단하고 또 치료의 방법을 결정할 수 있는 암 치료 결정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뭐 엠알아이와 디엔에이, 디엔에이, 알엔에이 조직 검사 이런 뭐 해서 암 환자의 생존율을 환, 향상시킨다. 굉장히 뛰어난 기술력 가진 기업, 백오십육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를 기, 기대를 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이 루닛은 세계 일 위의 어, 세계 일 위, 세계 일 위의 기업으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이다. 지금은 일조 정도 되지만 뭐 십조까지 뭐 열 배 이상 포텐셜 충분하고 소프트뱅크 투자까지 받았고 세계 최고 수준 뭐 카이스트 이런 공학자들이 만든 AI 소프트웨어, 아, AI 바이오 기업이다라는 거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모더나 테라퓨틱스입니다. 여기는 삼십이 달러 정도 되고 있고 시가총액 십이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AI 기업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시키고 있고요. 사조 이상의 투자를 알앤디에다가 이제 넣었다. 그래서 연구 개발에 사조 이상을 넣고 있고 capital expenditure도 굉장히 높고, 하지만 revenue가 일 점 오조에서 이 점 오조로 굉장히 이제 투자 지출 대비해서 조금 낮은 수준에 있다. 이게 약간 걸리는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 기업은 이제 COVID 이런 쪽, 그리고 호흡기 질병 관리하는 그런 쪽, 플루와 COVID를 결합한 그런 MRNA 이런 쪽 의약품을 만드는 걸 굉장히 뛰어난 기업으로 보이고 있고요. 뭐 노로바이러스 이런 의약품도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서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코로나 백신 같은 경우는 이제 커머셜 단계에 있고 알에스브이 백신 같은 경우도 이제 커머셜 단계에 있죠. 이런 것을 이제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앞으로 대규모의 전염병 창궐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거 호흡기 쪽으로 이렇게 전염되지 않을까라고 보면서 이런 쪽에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가지고 있고 의약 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서 주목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른 의약품, antigen 뭐 그리고 타겟하는 그 의약품 그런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차별화된 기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삼상까지도 간 거 굉장히 많다. 커머셜 직전 단계에 오고 있는 그런 단계 의약품들도 많고, 그다음 무엇보다도 오픈 에이아이와 이제 파트너십을 맺어서 챗 지피티를 통해서 신약 제조를 돕고 뭐 기술을 돕는다, 인공지능을 이렇게 제약에다가 응용할 수 있는 기업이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제 거의 챗 지피티 에이아이 바이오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뱅가드 블랙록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유망한 기업이다. 기관적인 부분에서도 수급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량 매수가 몇 번 들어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매출이고 뭐 상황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뭐 그렇게 유의미한 그런 음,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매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와 바이오를 결합한 기업으로서 충분히 어, 주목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또 열 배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주목해서 봐야 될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기업은 엔비디아입니다. 현재 백칠십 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 사천조 정도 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영상 올라간 다음 계속 주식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에이아이 바이오 핵심적인 대규모 언어 모델과 지피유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 이런 쪽을 통해서 이제 백 경 이상의 시장을 노리고 있다. 특별히 헬스케어 쪽에서 굉장히 많은 시장을 어, 조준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인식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 agentic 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제 physical 에이아이로 가는데, 실제적으로 뭐 수술 전용 로봇을 개발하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헬스케어 인더스트리에서만 십 경 정도를 보고 있는데, 특별히 뭐 바이오 분석, 에이아이, 어, drug discovery, 그래서 뭐 제약 발견 이런 쪽 holoscan, 그리고 에이아이 enterprise agentic 해서 이제 로봇과 바이오 모든 분야에서 이제 굉장히 성장할 것이다라는 계획 가지고 있고, 특별히 협업하는 기업으로서는 이제 슈뢰딩거 같은 기업이나 이제 RXRX Recursion Pharmaceutical 이런 기업들, 의료 기업들도, 그리고 플레 필립스 같은 그런 아까 아침 말씀드렸던 imaging 관련된 그런 기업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대량 의료 기업들과 어, 협업하고 있고, 그래서 핵심적 기업들과 이제 능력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생태계적 측면에서 이 기업은 굉장히 강력함을 갖추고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마이오, 메이오 클리닉이라고 해서 미국의 일 등 일 위 병원 있거든요. 거기랑 또 이제 협업하면서 이제 에이아이 플랫폼을 가속화하고 있다라는 거. 디지엑스 지비라고 해서 새로운 이 아, 지피유를 또 갖다 꽂아 놓고 메이오 클리닉 Robotic Digital Pathology Lab에서 열심히 어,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기관이 완전히 좋아하는 주식이고 완전히 수급이 계속 들어온 주식이고, 뱅가드, 블랙록, 모든 모건 스탠리 아, 모두 다 좋아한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봤을 때 계속해서 주식 가격 올라갈 수 있다라 보고 있고요. 지금 주가에서도 두세 배는 갈 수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매수도 굉장히 많고 뭐 그런 좋은 상황 가운데 있는 기업이다. 이상으로 지피티가 암을 고친다, 천 퍼센트 급등할 에이아이 바이오 주식 탑 파이브 RXRX와 루닛을 포함 사 편, 삼 편으로 찾아뵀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영상 아, 종목들 굉장히 미래에 주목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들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상 해주부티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